이번 주말이면 프로배구 개막이네. 빨리 경기 보고 싶다.
그러니까요. 개막전부터 디펜딩 챔피언이랑 준우승팀의 경기라니 이 경기 절대 놓칠 수 없죠.
그치. 지난 시즌 두 팀 순위 싸움이 워낙 치열했잖아. 과연 디펜딩 챔피언이 어떤 경기력을 보여줄까?
근데 이번에는 준우승팀도 전력 보강을 많이 해서 쉽진 않을걸요?
뚜껑 열어봐야 알겠지?
무분별한 외국어 표현 대신에 우리말의 아름다움을 느껴보고 이해하기 쉬운 표현들로 바꿔보는 시간. 안녕하세요. 아나운서 김세연입니다. 디펜딩 챔피언이 다시 한번 정상의 자리를 노린다. 2022 카타르 월드컵에서 가장 우승 확률이 높은 나라는 디펜딩 챔피언인 프랑스다. 이렇게 디펜딩 챔피언이란 말은 종목과 상관없이 다양한 스포츠 경기에 사용되는 말인데요. 방어하다, 지키다를 뜻하는 디펜딩과 승자를 뜻하는 챔피언, 두 영어 단어가 합쳐진 말로 그 뜻을 그대로 풀이해보면 지난 대회 우승하여 방어전에 나서는 우승자나 우승팀을 말합니다. 디펜딩 챔피언이라는 영어 표현 대신에 전년도 우승팀, 전대회 우승팀 이렇게 바꿔서 말하면 훨씬 이해하기 쉬운데요. 그럼 우리말로 바꿔서 다시 한번 대화해 볼까요?
아, 프로배구 개막전부터 대진이 장난 아니던데요? 전년도 우승팀이랑 준우승팀이 맞붙는데요.
그치. 지난 시즌 두 팀 순위 싸움이 워낙 치열했잖아. 과연 전대회 우승팀이 어떤 경기력을 보여줄까?
근데 준우승팀도 전력 보강을 많이 해서 이번엔 쉽지 않을걸요?
아, 얼른 예매해. 이런 거 무조건 현장에서 봐야지.